전쟁으로 남북이 갈라진 우리나라. 학교에서는 역사를 가르치고 있지만 우리의 청소년들은 나라 사랑의 마음이 아직은 부족하고 서툴답니다. 평화의 새싹으로 자라나고 푸른 꿈을 펼칠 청소년들에게 나라 사랑의 의미를 가슴에 담아주고자 신천지 자원봉사단이 평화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학생들이 우산을 쓰고 무엇인가를 기다리고 있네요. 아, 아이들은 행사 시작을 기다리고 있군요. 오전부터 보슬보슬 비가 내리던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사일. 어느새 비가 그치고 반가운 햇살이 비추는 노원 노회근린공원에서 나라사랑 평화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또 유월 달은 호국 보훈의 달인 것처럼 이 나라를 위해서 호국하시고 또 희생하신 분들을 기릴 수 있는 시간, 또 우리가 가져야 할 사랑과 또 평화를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전장에서 하나 둘 쓰러져간 청년들의 모습을 퍼포먼스로 보여주고 전쟁의 아픔을 우리의 아름다운 전통춤으로 승화시켜 참전용사와 관객들에게 평화의 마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전쟁이 없는 세상.
어? 이십오 개 부스 중 유난히 청소년들이 북적이는 이곳, 바로 나라사랑 오엑스 퀴즈 부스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문제를 선택하는 거세요. 을 던지면 돼요. 하나, 둘, 셋. 팔 번. 어, 아니네. 십 번. 십 번 문제. 친구, 이거 피고 아니요. 피고 아니야.
또 놓쳤어! 아이쿠야!
수구는 이끌고 전투야. 정답은 정답은
재미있는 게임으로 나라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군요.
고향을 떠난 뒤 외적 조건으로 인하여 고향으로 돌아갈 길이 막힌 사람들을 이른, 이른다. 하나, 둘, 자, 이제 상의할 시간, 상의할 시간.
역사 시간에 배운 것 같은데 뭐였더라? 헷갈리네.
오? 오? 진짜 오? 진짜, 진짜 X? 오? 자, 하나, 둘, 셋. 정답!
아리송하네. 부스 돌면서 분명히 봤는데.
자, 이거, 여기, 이거 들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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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정답은 네. 정답입니다. <laughs> 정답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안중근 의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참전용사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역사에 대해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일단 나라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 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뭔가 이해가 필요한 것 같아요. 무궁화가 너무 이뻐서 반지 같은데 너도 잘 어울려서 뭔가 자랑스러웠어요. 공휴일이나 이런 거 의미 잘 알아서 그렇게 좀 챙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쟁이라는 게 잔인하고 이렇게 봉사를 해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일깨워 주시고 수고 많습니다. 이런 운동이 계속 전개가 돼야 돼요.
네네. 저는 오늘 여기서 하니까 애들이 많이 왔다 갔거든요. 중고등학생 애들이요.
네, 맞아요.
아까 보셨죠?
네네.
그러니까 되게 아이들이요, 의외로 관심 많은 애, 많아요, 애들이요.
그 애들은 전쟁이란 거 모르죠.
네네. 근데 여기 온 아이들은 관심 많은 것 같아요. 요 주변의 학교에서 참여를 했대요. 근데 우리가 알리지도 않았는데 선생님이 아시고 해주셔갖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네.
그 선생님 참 좋으신 선생님.
학생들이 부스를 체험하며 나라사랑의 의미를 알아가니 신용길 할아버님의 마음이 조금은 놓이시나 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소원하며 가장 외치고 싶은 말, 바로 평화입니다. 우리의 청소년들이 평화의 새싹으로 자라나 꿈을 펼치고 평화를 영원한 유산으로 남겨주기 위해 신천지 자원봉사단은 평화의 의미를 심어주어 평화의 꽃을 피우는 잎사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